게임은 많은데 할 게임이 없다. 맨날 같은 게임. 느긋하게 PC RPG 게임 하나 하고 싶은데 순위권인 메이플, 던파는 하기 싫고 뭐 없나 하는 분들을 위한 슝슝늘보의 RPG 보석을 찾아라! 지금 시작합니다! 기존 플레이한 디지몬 알피지보다 디지몬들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었다고 합니다. 퀘스트를 이용한 단순 반복 사냥의 재미와 새로운 디지몬의 육성 재미가 존재하는 게임이었다고 합니다. 선정 기준 검사를 시작합니다. 인기 검색어 순위 오십일 위. 업데이트는 최근 신규 디지몬과 진화 가이드 유아이가 추가되었습니다. 테이머와 디지몬은 후반 크게 중요하지 않으나 시작 테이머는 최건우, 디지몬은 아구몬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출시된 이 게임은 디지몬 알피지의 제작사에서 만든 게임으로 디지몬 시리즈 중 다섯 번째 작품인 디지몬 세이버즈를 베이스로 하여 제작된 게임이긴 하나 그 이전 시리즈 배경과 엔피씨까지 등장하고 유저들은 어드벤처 테이머까지도 사용 가능한 모습을 확인 가능하였습니다. 디지몬 RPG 보석찾기 영상 당시 디지몬 마스터즈에 대한 의견이 다양하게 나왔기에 많은 궁금증이 있던 게임이기도 합니다. 이공이공 신규 유저가 플레이한다면 어떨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초반 단축키 안내와 함께 오메가몬 X를 다루며 기본 전투 관련 튜토리얼을 진행하게 됩니다. 전투는 따라다니는 디지몬이, 이동은 테이머가 하는 신기한 방식의 전투를 진행하며 이 부분이 어색하신 분들은 설정을 변경하여 테이머를 아이템 줍는 펫처럼 뒤에 끌고 다니며 디지몬 중심으로 컨트롤하는 게 가능하였습니다. 스토리 위주의 게임들에 비해 초반 사냥이 빠르게 진행되기에 퀘스트로 인한 플레이에 지루함을 느끼던 유저분들은 전투를 진행하며 디지몬들의 진화까지 경험 가능하니 타 게임에 비해 극초반 지루함은 적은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서버 상태가 불안정해서 튕기는 현상을 자주 체험 가능하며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저만 그런 게 아닌 대부분의 유저들이 느끼고 있었으며 튕김 마스터즈라는 별명까지 붙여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리면 퀘스트의 등장이 테이머의 레벨이 아닌 디지몬의 레벨에 따라 등장하기에 초반부터 여러 마리의 디지몬의 육성을 진행하면 낙사 구간을 길게 체험 가능하니 초반은 파트너 디지몬만 육성 진행하여 퀘스트 끊김없이 편하게 육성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디지몬 마스터즈의 진행 방식은 몬스터 사냥 위주의 퀘스트 방식으로 진행되며 스토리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명확하게 느끼기 힘들기에 디지몬 스토리를 기대하신 분들이라면 조금은 실망감을 가질 수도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몬스터 사냥 위주의 퀘스트를 쭉 진행하다 보면 낙사만 하는 타 게임에 비해 간간히 퀘스트가 섞여있다 보니 목표성이 생겨 지루함은 조금 덜한 느낌이었습니다. 게다가 레벨이 가장 높은 디지몬으로 퀘스트 목표 달성 이후 다른 디지몬으로 경험치를 받을 수 있어 추가로 키우고자 하는 디지몬의 육성 진행 과정은 어렵지 않은 것으로 확인 가능하였습니다. 하지만 쭉 이어지는 메인 퀘스트 진행 중에 젠 시간이 오래 걸려 잡고자 하는 몬스터가 나오는지도 의문이 드는 퀘스트가 존재하며 각성 퀘스트조차 미니맵에 표기되지도 않는 엔피씨를 직접 찾아가서 진행해야 하기에 각성 레벨이 한참 지난 후에야 그 사실을 깨닫고 각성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각성 중 한 가지 알게 된 내용을 알려드리자면 각성 퀘스트가 갑자기 중간 중단되었다면 성장기로 진화를 되돌려본 후 퀘스트가 나타나는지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게임 자체가 디지몬 시리즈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다 보니 자신이 좋아하는 디지몬이 존재하게 되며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노가다와 레벨을 올리고 진화를 시키고자 하는 목표성이 생기기에 유저들이 플레이 지속하기에는 아주 좋은 게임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디지몬 육성 시 부화부터 확률 싸움이 시작되며 낮은 확률로 인해 상상 이상의 노가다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사실상 원하는 디지몬의 알과 진화 시 필요한 아이템까지 캐시 샵에서 구매를 하여야 하고 다양한 진화가 가능한 디지몬들의 경우 같은 디지몬까지 구매하여야 하는 상황까지 확인 가능하였습니다. 즉 여러가지 디지몬 육성 시에는 현질 유도 느낌을 계속 받게 되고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를 동반할 듯 보였습니다. 초반 이어지는 튜토리얼 진행 시 레벨별 지원 상자를 획득 가능하고 일정 레벨마다 필요한 아이템들을 지원받게 됩니다. 랜덤 디지몬 확정 부화알까지 지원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저의 경우는 엔제로몬을 얻게 되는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지원 아이템들을 활용하여 레벨을 올리고 육성을 진행하다 유저들의 개인 상점을 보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 얻어왔던 아이템들도 기존 유저들이 판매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 가능하였습니다. 저레벨 사냥터에서 후반에도 사용되는 아이템들이 드랍되기에 시간을 투자하여 노가다를 진행한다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매장이 없다 보니 아이템의 판매와 구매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체감 가능하고 가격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는 데에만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추가로 돈을 버는 과정과 그 시간이 싫은 유저는 앞에서의 내용처럼 과금을 통해 해결이 가능하여 노가다를 좋아하는 유저와 과금을 진행하는 유저 둘 다 존재 가능한 게임으로 보였습니다. 좋은 디지몬을 주고 시작하는 이벤트와 노가다를 이용한 나쁘지 않은 이벤트까지 진행하는 게임이니 신규 유저들은 꼭 이벤트 확인하시고 천천히 플레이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Digimon Masters는 여러가지 디지몬들의 육성이 가능한 목표성과 자신이 좋아하는 디지몬들을 직접 키운 애정을 가지게 되는 게임으로 유저수가 어느정도 유지되는 게임이지만 많은 단점도 존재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전투 자체가 아주 단순한 것으로 보아 대부분의 컨텐츠는 비슷한 방식의 단순 사냥, 딜찍누 던전의 가능성이 높으며 밸런스의 문제까지 더해져 정해진 디지몬들만 주로 사용하게 되는 컨텐츠가 될 것 같았습니다. 또한 게임 자체가 신규 유저가 적응하기 어려운 진입장벽이 존재하였습니다. 다양한 기타 아이템부터 어디다 어떻게 사용하여야 하는지 모르는 아이템들이 상당수 존재하며 디지몬들이 가지는 속성과 장비의 속성 아이템 합성까지 신규 유저들은 초반에 활용 가능한 엔피씨가 적으며 일정 이상의 공부는 필요해 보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류의 아이템들이 존재하다 보니 초반 인벤토리 확장권 지원을 통해 상당히 넓었던 인벤토리는 몇 시간도 채 되지 않아 극심한 부족함을 느낄 수 있었으며 결국 시청자들과 상의하여 캐시로 인벤토리 확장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Digimon Masters 플레이 영상 보신 후 최종평입니다.
디지소울 충전! 디지소울 최대 충전!
갑시다. 그래도 이건 뭐라고 질까? 이거 다 보이는 시청자분들 이름 적어갖고 이름판으로 돌려야겠다. <laughs> 뽑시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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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자. 어, 이제 뽑자. <laughs> 어, 파파야님 만났다. 파파야님. 오케이 오케이. 단어 그냥 보이는 거 이제 그만 돌릴게요. 이제 그만. 오케이. <laughs> 본격 시청자 디지몬 만드는 방송. 야, 누구냐? 내가 키울 디지몬. 아싸. 누구냐? 이상한 거 넣으신 분들 많이 걸렸으면 좋겠다. 징병제래. <laughs> 파파야님이다. <laughs> 파파야님 걸렸어요. 오케이. 아싸. 파파야 잘 키울게요. 이게 진짜 아구몬이야. 원래 콧구멍 이만해요. 야, 이게 아구몬이 콧구멍이 이만한 게 정상이야. 지금 보니까 이게 이상해. 파파야 키우자. 파파야. 일단 이그드라실 방에서 단축키랑 이런 거 알려주네요. 소리가 너무 큰데? 아, 인벤토리가 너무 좁아. 개인적으로 귀속 아이템들을 좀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인벤 일곱 칸에 칠백 원이라네요. 어, 되게 싼데? 어, 사고 싶어. 야, 저렴한데? 한 칠십 칸 늘리고 싶은데? 일곱 칸에 맞아? 보자. 이게 네이버로 로그인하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여기서 봐야 돼. 점프 부스터 백 개 삼천사백 원. 이것도 생각보다 싼 게 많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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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벤토리 확장 살만한데? 왜 이렇게 싸? 확성기 오십 개 이천오백 원이면 싼데? 왜 저렴해? <laughs> 왜, 왜 저렴하지? 폐업 전 헐까팔이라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부하 확률 공개돼 있다고? 레벨업 패키지 슈퍼 증폭 오백 원.
예, 싸다고 얼씨구나 좋구나 하고 악담다가 십만 원이 넘고 이십만 원이 넘는 거란다.
<laughs> 야, 이것도 포션 오백 개 사천오백 원이면 할만한데? 이게 여러분들이 말한 대로 그 저분이 말한 대로 막 담다가 비싸지긴 할 것 같아. 근데 그 재미가 있을 것 같아. <laughs> 너무 팩트를 두드려 패가지고 할 말이 없긴 한데, 물론 비쌀 거야. 계속 사기는 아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어, 사, 싼 편이야. 되게 싼 편이에요. 야, 왜 살만할 것 같지? 아, 인벤토리는 진짜 한 칠십 개 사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제가 패스 오브 엑자일도 하다가 그 창고 샀거든요, 개인적으로. 인벤토리 살만한데? 아이템 창만 늘리면 삶의 질이 달라질 듯해요. 맞아요. 아, 인벤토리 조금만 늘릴까? 어때? 세 번만 사자, 세 번만. 이천백 원 어때요? 이천백 원. 영상에선 안내를 할게요. 인벤토리 좁다고. 이천백 원만 넣자, 이천백 원. 어때요? 개인적으로. 아니면 지원 좀 받을까요?
<laughs> 아, 너무 요즘 지원을 많이 안 받고 있긴 해, 게임에서. <laughs> 신규들도 무조건 저기 무과금은 아닌 경우도 많으니까. 맞아요. <laughs>
유리한 싸움.
인벤토리를 넓히고 옵시다, 여러분들. 조금만, 조금만. 많이 말고.
Digimon Masters는 기존 디지몬 시리즈의 힘을 빌어 자신이 좋아하는 디지몬의 육성이라는 목표성이 확실하며 초중반 퀘스트의 진행과 단순 반복 사냥이 적절하게 섞여있어 신규 유저가 게임을 플레이 지속하기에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적절한 신규 유저의 지원과 저레벨부터 돈벌이 노가다가 가능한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서버 상태가 좋지 못해 튕기는 현상을 자주 겪게 되며 원하는 디지몬의 빠른 확정 육성 시에는 과금이 어느정도 필요한 게임으로 유저 간 격차가 어느정도 존재할 듯 보였습니다. 게다가 게임의 진입장벽이 존재하며 결국은 일정 디지몬만 사용하게 되는 게임이 될 듯 보였습니다. 점수로 간단 평가하겠습니다. 점수는 신규 유저 기준의 점수로 상당히 주관적임을 안내해드립니다. 십 점 만점 기준 삼 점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플레이한 재미 대비 점수는 조금 낮게 드렸습니다. 기존 디지몬 시리즈를 시청한 적이 있는 유저분들이라면 목표성 있는 플레이로 초반 재미있게 플레이 지속 가능하지만 한 번도 디지몬 시리즈를 본 적 없는 신규 유저들도 존재하며 캐시의 필요성을 어느정도 느꼈기에 삼 점을 주게 되었습니다. 천천히 이벤트를 활용하고 노가다와 다양한 디지몬 육성을 통한 플레이를 진행한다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디지몬 시리즈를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플레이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은 무한 오토게임 열혈강호입니다. 모든 국내 알피지를 플레이하고 알피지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알피지 속 보석찾기는 계속됩니다. 추천 게임이나 게임에 대한 질문사항은 메일이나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꽃등심TV 슝슝늘보였습니다.